마이크 테스트 중입니다. 잘 나옵니까? 잘 나와요? 예? <laughs> 반갑습니다. 인사과장입니다. 예. 사백 명 구독자가 생겼는데 사백 명이 된 것 같아. 지금 새로 고침 해보니까. 근데 좀 궁금한 게 진짜 있는데, 물론 제가 아시는 분들도 몇 분 계시겠지만은 워낙 지인 마케팅을 제가 많이 했었어가지고, 근데 제가 아는 지인이 사백 명이 안 되거든요. 끽해봤자 저를 아시는 분들이 한 뭐 삼십 명, 사십 명 정도, 아니 삼백, 뭐 육십 명 정도가 아마 제가 모르시는 분들인 것 같은데, 제 채널 왜 구독하셨어요? <laughs> 왜 구독해요, 제 거? 제 거 왜 봐요? <laughs> 네? 이렇게 유명한 사람도 아니고 솔직히 뭐 브이로그를 올린답시고 뭐 그냥 꾸역꾸역 어떻게든 컨텐츠 쥐어짜내가지고 올리고 있긴 한다마는 뭐 왜 봐요? <laughs> 왜 보고 좋아요는 왜 눌러가지고 왜 저 그 다들 그렇게 계속 보고 계시나 꾸역꾸역? 응? 아니, 잘 되라는 브이로그는 안 되고 엄한 저 뭐야 패션 컨텐츠만 만회를 찍어버렸네? <laughs> 아, 패션 유튜버를 할 생각은 없었는데 이거 그냥 뭐 어떻게 강제적으로 패션 유튜버를 해야 되나? 그래서 뭐 에, 좀 달라진 게 있다라고 하면은 에, 장비를 조금 에, 많이 좀 투자를 했어요. 제가 미친 새끼죠? 사실 이게 고민이 많아. 그래서 요즘 솔직히 이제 영상 또 몇 개 찍어놓은 건 있긴 한다마는 편집을 해야 되고, 그래서 사실 뭐 할 거리는 솔직히 찾으려면 많지. 예, 패션 컨텐츠 잘 아, 그걸로 계속 좀 연명하다가 뭐 하면 되겠는데 그게 또 맞는 건가 싶기도 하고, 내가 예, 이런 고민하는 것도 웃겨. 왜냐면 내 채널에 정체성이라는 건 없었거든. <laughs> 내 채널에 정체성이란 건 없었어. 어, 원래부터. 예, 그래서 근 육 개월 동안 지금 뭐 육 개월이 아니죠. 육 개월도 더 넘었죠. 한 팔 개월 됐네요. 벌써 십일월 달이니까. 처음으로 올린 이 제대로 된 게 칠 개월 전이니까 예, 팔 개월 정도 됐는데 솔직히 아직도 내 채널의 컨셉은 모르겠어. 개쌍 my way인 것 같아. 그냥 내가 올리고 싶은 거 계속 올리다 보면은 뭐 나에 대한 어떤 기록이 쌓이지 않을까 라고 시작했던 거고, 유튜브는 이제 뭐 돈이나 뭐 이런 걸 그냥 떠나가지고 그냥 자식이 생길지는 모르겠지만 내 자식 생겼을 때 어, 너네 아빠 어, 개쩔었던 시절이다. <laughs> 뭐 <laughs> 이런, 아 모르겠다 나도. 음. 무튼 뭐 다음 컨텐츠 예고 아닌 예고를 하자면은 뭐 리뷰할 게 좀 여러 가지 있습니다. 다 산 거야? 이거 가죽 자켓, 뭐 이거 후드티, 바지, 이거 지금 갖고 있는 바람막이 중에 제일 비싼 거 구만 원짜리 바람막이. 어, 그래서 이제 아시는 분 아시다시피 제가 이제 수입원이 없, 없지 않습니까? 예. 그래서 이제 노가다라도 뛰어야 될 것 같아. 스물일곱 살에 어, 장교까지 나온 놈이 예, 방구석에서 저러고 앉아가지고 노가다판이나 뛰어들겠다고 하고 있으니까 뭐 이제는 내 우리 엄마 아빠의 심정이 나는 이해가 가. <laughs> 어쩔 수가 없어. 어? 먹고 살아야 될 거 아니야 일단은. 그래놓고서는 오늘 예, 주문 잘못해가지고 버거킹 스페셜 세트 두 개 시켜버렸죠? 아 어쩐지 아 결제하는데 갑자기 네이버페이로 결제하는데 오만 원이 갑자기 충전이 되더라고. 그래서 음, 왜 오만 원이지? 해봐야 삼만 원 충전돼야 되는데? 이러고 아, 에라 모르겠다고 결제해버렸어. 아씨 내 오만 원. 씨. 하여튼 뭐 영상 떠가지고 봐주시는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. 예. 또 뭐 구독 안 하고 그냥 보고 그냥 넘어가시는 분들도 있겠지만은 예, 뭐 구독 필요 없고요. 좋아요도 필요 없습니다. 예, 알아서 하시고요. 저는 그냥 제 할 일 알아서 하도록 하겠습니다. 굶어 죽진 않겠지. 사실 뭐 알고리즘 타면은 뭐 된다, 뭐 어쩐다 어쩐다 뭐 얘기는 많다마는 솔직히 그런 거 이제 모르겠고요. 예, 저는 그냥 제가 좋아하는 거 계속해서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도 뭐 게, 제, 계속 제가 좋으시면은 계속 있어 주시고요. 재미없으시면 구독 취소하고 다른 데 가십시오. 예, 그건 뭐 어떻게 제가 어떻게 컨트롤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니기 때문에 예, 저는 제가 계속 계속 하던 거, 좋아하는 거 계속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이야 오늘. 이거 십 분 만에 편집하고 잘 거야. 어, 졸려, 피곤해. 오늘 아침 일찍 일어나가지고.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예, 좋아요랑 구독은 필요 없습니다. 여러분들. 제 인생 재밌게 살아나가는 사람 중에 한 명이고 예, 그렇지만서도 여러분들이 지금 제가 구독자 사백 명이 된 이 시점에서 새로 유입되신 분들이 있다라고 하면은 어떻게 뭐 지금 굉장히 저점인데 예, 저점 풀매수 한번 땡겨보시는 것도 나름 뭐 괜찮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. 예. 하여튼 뭐, 예, 저는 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든지 말든지 알아서 하도록 하겠습니다. 폐급이야 폐급. 씨, 경례 손 내리기, 내리지도 않았는데 충성 뭐라는 거야, 씨.